지금 장매, 장매고요. 그 다음에 이건 이불, 요, 바지하고 속바지가 같이 들어 있습니다. 저고리하고 속저고리, 이건 두루마기, 얼굴싸개, 명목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이건 베개, 버선, 턱받침, 손싸개, 손바닥에다 해서 묶는 손싸개입니다. 그 다음 악수, 손싸개를 하고 악수에다가 장갑이니까 악수에다 끼우는 거고요. 이거는 행전, 발목에 하는 행전이고요. 원앙이라고 손톱, 발톱, 머리카락 빗어서 넣는 거고, 허리끈하고 댄님, 이거는 모자, 복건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도포끈, 그리고 도포, 이렇게 하면 한 세트가 다 되고요. 매장일 경우에 몇 배가 필요한 경우가 있고 몇 배가 필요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